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청년기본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청년기본법이 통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청년기본법이 무엇인지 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청년기본법은 취업난이나 또 주거 불안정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분들에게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법률적 기반입니다. 이전에는 청년 관련 법안으로 청년고용특별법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거 문제, 출산 문제, 교육 문제, 또 건강 문제 같은 다양한 분야는 보장받지 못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각 지자체에서 재량껏 청년정책을 실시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청년기본법을 통해서 기초자료를 만들어 청년정책을 좀 더 체계적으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청년분들을 가리키는 연령대도 지자체별로 그리고 정책별로 천차만별이었는데요. 청년기본법을 통해서 청년의 나이가 만 십구 세에서 만 서른네 세로 확실히 정의되었습니다. 단, 타 법령 및 조례에서 달리 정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청년기본법이 통과되면서 국무총리는 오 년마다 청년에 대한 기본계획을 수립 시행해야 하며 중앙행정기관과 시도지사는 연도별 계획을 수립 시행해야 합니다. 정부는 청년의 고용, 주거, 교육, 문화, 여가 등에 대한 실태조사를 매년 실시하고 공표해야 하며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청년정책 수립을 위한 연구사업도 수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청년정책에 관한 사항을 심의 조정하기 위해 국무총리 소속으로 청년정책조정위원회도 설립됩니다. 해외 선진국가의 사례를 조사 분석해보면 이번 청년기본법과 같은 단일법을 보유한 대표적 국가로는 핀란드, 오스트리아, 아일랜드, 네덜란드가 있었습니다. 이 국가들은 교육, 고용, 공공부조 등 다양한 영역의 청년보장정책을 단일 법령에 근거하여 부처 간 협력적 추진체계 기반하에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도 이번 청년기본법을 통해 청년보장정책에 한 발짝 가까워졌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 발전 및 청년 지원을 도모하고 청년 문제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하여 대통령령을 통하여 올해 청년의 날을 지정한다고 해요. 이제는 달력에서도 청년의 날을 찾아볼 수 있다는 건데요. 어떤 날이 될지 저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그간 정부 주도로 추진되었던 청년 정책의 틀을 청년과 함께하는 청년 정책으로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안을 통해서 청년분들이 좀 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라바였습니다. 안녕!